경찰학 넘버원 쪽집게 교수님. 기회라서 오히려 좋아. 모두경이면 단기간 다회독 완전 가능! 안녕하십니까. 22년 1차 순경공채 전북청 합격생 26살 정한세입니다. 의무경찰 군 복무 시절 때 저희 소대장님께서 승진 공부를 김승봉 교수님 강의로 하셨습니다. 그분도 그거를 잘 들으시고 자기 동기들도 다 이거를 듣는다고 저에게 강력하게 추천해 주셨고, 제가 그걸 또 찾아봤는데 가격도 합리적이고 교수님들 첫인상도 좋으셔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양을 줄이는 것입니다. 양이 적어서 불안했지만 교수님들의 20년 강의 경력을 토대로 중요한 것들로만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빠르게 1회독 할 수 있었고, 개인 공부할 시간이 많이 남아서 회독 횟수도 많이 늘릴 수 있었습니다. 김승봉 교수님은 어려운 용어들을 쉽게 잘 풀어주십니다. 법조문 자체도 쉽게 잘 풀어주시는 부분이 있는데, 특히 착오 부분은 내용이 복잡해서 많이 어려워들 하시는데, 김승봉 교수님께서는 굳이 어려운 부분을 암기를 하지 않아도 합격에 꼭 필요한 부분만 알려주셔서 저는 어려움을 겪지 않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과목 개편이 되면서 경찰학이 합격의 당락을 가르는 거였는데, 타 학원에서 하라는 것을 공부인 교수님께서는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이 많이 가고 불안했지만 그대로 따랐더니 정말 놀랄 정도로 교수님 말씀대로 문제가 나왔고, 그 결과 95점이라는 점수를 맞을 수 있었습니다. 네, 주간 테스트나 누적 테스트 같은 복습 자료가 매 주마다 제공됐기 때문에 복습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월간 모의고사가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제가 승부욕이 강해서 1등 하고 싶은 마음에 더욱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또한 다른 학원 모의고사도 제가 봤었는데 모두경 월간 모의고사가 가장 실제 시험과 비슷하게 출제되어서 실제 시험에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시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비 수험생분들 많이 걱정되시고 불안하시겠지만 힘든 만큼 기쁘다는 김승봉 교수님의 말씀처럼 자신을 믿고 열심히 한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파이팅! 네, 제가 모두경에서 수업을 듣고 좋은 점수가 나왔는데 사람들이 잘 몰라줘서 저도 좀 섭섭하고 약간 모두경이 숨은 맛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다른 곳 가지 마시고 <laughs> 여기로 오세요. 와. <laughs>